목주름이 세로로 생기는 사람도 있고 가로로 생기는 사람도 있던데 왜 그런 차이가 생기나요?
일단 목주름은 깊은 가로주름도 있지만 세로주름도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굵은 밴드 형태로 나타나는 세로주름이 있고, 두 번째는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피부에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미세한 잔주름이 많이 잡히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깊은 가로주름 같은 경우는 우리 평상시에 자세, 우리 특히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요새 핸드폰 많이 보시잖아요. 그런 자세 때문에 이제 깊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굵은 세로주름은 우리 목 이 근육이, 목 넓은 근육이 이 쇄골에서 시작해서 얼굴에 이렇게 입술 옆까지 연결돼서 붙어 있는데요. 이 근육의 긴장도가 높아지신 분들은 이 근육이 발달하면서 튀어나오는 느낌의 깊은 굵은 주름들이 생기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피부에 미세하게 잔주름 생기시는 분들은 피부의 탄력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줄어들게 되는데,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서 생기는 것들이 일단은 제일 많고, 그리고 목은 또 피부가 굉장히 얇고 건조한 부위거든요. 그래서 목에 보습이 잘 안 되면 이러한 잔주름들이 또 많아 보이게 됩니다.